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 이번 턴 가야겠는데.
한 모금만 마시면
씨 뭐야 이씨.
소름이 끼치는군.
다시 만화 채워버리고 명치로 넘길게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다시 만화 채우고. 맞아요, 맞아요. 어. 저 존버 진짜 떡상했어요. 논소름 존버. 벌떼 치고. 어? 멘탈 나가서 소송까지 했어 이거. 벌떼 한 번 더. 한 마리 남길 수 있는 거였는데. 영능 끝났다. 용적절개 끝났다 진짜. <laughs> 진짜 끝났다. 명치 치고요. 치고 파라오. 자, 맹너 그냥 드디어 튀어나왔네 진짜로. 나올 생각이 없어요 뭐가. 와, 결국 저질러 버렸다. 겜세. 다음 상대 약탈. 자, 맘눈 보고 느게 원안으로 핸드 털고 테스트 던진 다음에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압력판, 살라드리스, 얼음의 오리, 섬광, 맘눈, 참전, 어. 라줄 일단 넣고 넘길게요 이거. value 너무 구린데 근데 <laughs> value, value 좀 더 올려야겠는데 이거. 아, value 너무 구린데. 영능. 어, 이거 미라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날 묻어둘 수 있는 무덤은 없어.
보물로 한 턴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value 좀 빠르게 치고 덱 아홉 장인데 엘리시 하나 있어요 상대. value로 밀어야 돼 이거. value로 패스. 보물 보고. 와, 잠깐만. 이거 오면 놓으면 가능하겠는데?
빛의 신념을 바친
티리온이면은 value 한 방에 쑥 올라갔습니다. 이거 무기 진짜 무기 파괴 빠지고 빠지고 다 빠졌을 때 알렉스라자 마지막 희망으로 나왔어요. 티리온 지금. 노즈, 쌍노즈, 쌍즈, 센즈도 아니고.
빨리 결, 빨리 결정해야. 정의를 난
테스트 던지고 참전, 어뢰, 맘눈. 돌리지 말자. 넘길게요. 이거 돌려두면은 돌릴 필요까지 없을 것 같아. 보호막 참전, 압력판 터지고요. 자충망 치고 소돌 칼롱 삽니다. 아, 이거 빨라서 좋네. 근데 영지 치고 치고
너의 균형을
빨리 결정해야.
맘가 쓰고, 아, 테스 던지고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참전, 섬광, 맹독. 그거 바로 고칠걸. 다음 턴에 바르자. 어뢰 넘길게요. 다음 턴에 바를게. 다음 턴에. 어차피 무기 깨질 거니까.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와, 노자리 나오고. 잠깐만. 십이, 십이, 십오, 이십, 이십. 아, 기계 없지. 안돼. 그러면은 맹독 바르고
빨리 빨리 결정해야 한다.
너의 균형을 깨거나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난 꿈에도 모를 거야.
다 치고 넘길게요. 참전, 맘눈, 금지옥 다 쳐주시고. 팔, 지금 팔 대 봤어요? 다, 다 어뢰 때문에 진짜 어뢰나 눈보라 한 장만 나오면 진짜 유리해져 이거. 구릉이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질리악사 합체 끝까지 버텨. 진짜 끝까지 이거 끝까지 버텨. 얘 출정의 길. 와씨, 압력판 끝까지 버텨. 와, 와, 진짜 끝까지 간다. 진짜 중요. 자, 치고 팔다리 차고 자충망 치고 아이고, 다음 판 넘어가도록 할게요. 캔슬. 가떼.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테스. 자, 안전하게 상대 거 나왔네요. 두꺼비. 와, value legend. 훔쳐가 놓고 <laughs> 훔쳐가 놓고 쓰는 거 집어넣고 약탈 본 다음에 노략군 커틀라스 노략군 던지고
보물을 숨겨놓다니 제정신인가?
치워 넘길게요. 이러면은 조금 마음껏 테스를 쓸 수 있게 됐다. 어. 알바트로스 침투원 테스. 자, 테스 나가줄게 그냥. 아, 자라까지는 지금, 지금은 좀 선 넘어요. 잡고, 아, 테스 던져주시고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마차 지하클릭 두꺼비 소나기 암광 죽음 나이스. 암광 근데 가져와서 안 터지네. 근데 계략 지금 쓰면은 손해인데 어쩌죠? 영국 가져오자고요? 하긴 이 정도만 넣어도 이기겠지? 이 정도만 넣어도 이기겠죠? 다음 턴 연구 쓰게 집어 넣어주시고
빨리 결정해야 한다.
마차 있으니까. 과부하 세 개 달려있는 거 진짜 개빡치네. <laughs> 아니, 과부하 좀 귀엽게 봐주세요. 어. 어린 과부하. 어린 양. 알바트로스
용의 군주님을
광신자 토임이나 고르지? 그거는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무슨 생각을
아무리 봐도 토임이 많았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어린이란 단어 쓰지 말아달라고요? <laughs> 순한 양, 순한 양. 어. 자, 다음 판 넘어갈게요. 오급 사별. 죄송한데 최고등급 달성 지금 마차라서 맵다고요? 왜요? 지금 계속 연성 중인데? 자, 도적전.
아예브. 그 상대는
뭘 왜 이겨? 운 좋아서 이기지? 이 정도면은 실력이에요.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대기, 아, 실력보다는 대기 좋아요. 대기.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이 정도 풀리면은 뭐, 아, 도적전은 플릭이 문제. 아까는 솔직히 운 좋아서 플릭 피해갔는데 솔직히 플릭을 피할 순 없는데. 주문술사 잡고 하자. 초반에 빨리 던져가지고 그 일 코 좀 찾을게요. 일 코 계략이나 맹독이나.
양꾼 안 만나서 이기는 거지? 그거는 할 말 없고요. 오? 푸르갈? 푸르갈 vs 푸노. 푸르갈 가야겠는데? 리노 발동이 안 해요. 핸드 관리 안 된다면서요?
음, 빨리 결정해, 빨리 결정해야 한다.
그냥 던지고 죽일게요 그러면. 그냥, 그냥 던지고. 아! 강도. 푸르갈 던지자. 어.
관용이 나란 말인가?
아까 계략은 아끼셔야 했을 듯 합니다. 상대방의 플릭 훔쳐가면 답 없었다고요? 아, 아, 두 번째 계략. 맞네요. 큰일 날 뻔했어. 자, 커튼 치고.
정의를 실현하리라.
쾌 안 넣는 이유가 약탈 때문에 커틀라스 찾는 게 빨라가지고 웬만하면 사턴에 좀 차고, 그리고 한 장 멀리건 못 보는 것도 좀 뼈아파요. 약탈을 안 넣으면 넣겠는데 약탈 있으면은 좀 굳이.
이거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오! 뭐야? 뭐야? 설마? 잠깐만, 용의 봄, 아, 그림자 밟기가 없네. 아씨, 무적도적 완성해. 아, 무적도적 가능했는데 이거 그림자 밟기만 있었으면. 아, 크라구아. 아, 그림자 밟기가 없네 이게. 아씨. 변장 보고. 레전드. 말리로 어뢰 같은 거 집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정의를 실현하리라.
치고요. 와, 그림자 밟기 씻었으면 제가 용의 보물에서 무적도적 완성했는데 아깝다. 트롤돈이었는데. 명치 치고. 방금 플릭 어떻게 피하냐고요?
너희들은 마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글쎄요. 자, 삼주문도 나쁘지 않고 불기둥도 나쁘지 않고 뭐 불기둥도 나쁘지 않긴 해요 이거. 고서는 나중에 테스 쓸 때마다 고서 써가지고 어, 삼함 탈 것 같아요.
생각해봐. 정의를 실현하리라.
치고 넘길게요. value 진짜 광신장? 근데 진짜 그래서 플릭 어떡하지? 뻥카로다가 그린스킨 계략 한번 넣을까요? 뻥카로.
무에서 힘을.
아니면 플릭 계략한 다음에 플릭으로 플릭 내거 플릭 쳐버리고. 방검 맹독 맹독 좋습니다. 주문술사 보고.
이 주문이면 되겠지.
와, 와, 일 코 중에 함정이 얘랑 얘랑 대담한 탈출인데. 와, 씨, Jesus. 맹독 바르고 치고 넘길게요.
할 일을 할 뿐이다.
토구의 그릇 있었으면은 졸개라 애초에 아꼈을 것 같으니까. 갈라크론. 상대 당연히 훔도신 갈아서 플릭 절대 안 뺀다고요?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진짜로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명치치고 노략군. 와, 뭐 쓸게 쓸게 없냐 이거. 빛나래 던지고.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
와우.
보물을 숨겨놓다니 제정신인가?
나는 내 할 일을 할
넘을게요 치고. 와우. 패가 그러게요. 패가 너무 많네. 어, 플릭을 넣고 진짜 내 플릭을 제 플릭을 제 플릭에 치는, 플릭에 플릭 치는 그 생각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세. 아, 이거 그림자 밟기가 아쉽네. 근데 진짜 그림자 밟기만 있었어도. 아, 크라고 안 나오겠지? 장무라비. 야, 근데 그냥 약한데 상대방. 베라노스 던질까? 근데 그러면 양초 숨결 써야 되는데. 숨결을 먼저 치면 안 되고. 베라를 던지고 불기동 그냥 쓰자? 불기동 쓸게요. 아껴봤자.
얼마 정도로 쳐드릴까?
치고 빛나래 버리고
발각된다.
명치 달려주시고. 압박이 되면은 상대방도 플릭을 쓸 수밖에 없어요. 어, 압박되면. 그밥 있으면 무적 테스트 되냐고? 아니요. 그림자 밟기 있으면은 혹시 제가 플릭 치고 계략으로 넣는다 치면은 그 플릭 플릭 한 턴에 되니까 육마나 사마나 그밥으로. 아니면은 용의 보물에서 크라고아 나오면은 진짜 이파 쓰지만 무적 도적 되고.
승리할 것이다.
말리를 넣자고요? 말리는 꼬여요. 무적 도적 진짜 크라고아 잠깐 그림자 밟기 세 장이면 완성이에요. 잠깐 찾았으니까 크라고아만 이제 보물에서 찾으면 돼요. 어? 보물 다 썼네? 레전드. 피약탈. 노락군. 여기서 찾을 수도 있으니까. 그 밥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그 밥 있었으면.
피와 약탈.
자, 베라 던지고
발각된다.
그린스킨
나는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내놔. 정의를 실현할.
다 치워 넘길게요 이거. 훔치기로 잠깐 그라고아 찾는 게 시르벨리 안고보다 훨씬 어려울 듯. 찾으면 트롤든가요. 찾으면 한 방이에요 이거.
정치다.
설마 정리한다고? 믿음. 에이, 명태티 추하게 진짜. 아니 추하게 진짜 뭐 하시는 거야 이게. 답답합니다 정말.
이 평정심은.
파라다이 잠깐 쓸 것샹 다이가 마마.